알파 빼기 베타라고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됐죠? 이런 상황이에요. 그러면 알파하고 베타는 요 방정식의 이제 근이란 말이죠. 그럼 루트 삼 엑스 마이너스 a 엑스 마이너스 일을 해놓는데, 일단 이 근은요, 여기를 딱 보는 순간 이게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. 항상. 이 루트니까요. 얘가 루트니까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. 그러니까 이 x 값은 일단 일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. 이거 챙기기 시작하는 거예요. 됐죠? 챙겨야 합니다. 그래놓고 그러면 제곱 삼 엑스 빼기 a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. 여기에서 잘하면 왜곡이 발생될 수 있겠구나가 느낌이 와야 돼. 이미 지금 얘를 제곱했잖아. 제곱했잖아. 그러니까 왜곡 발생될 수 있다. 조심해야죠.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정리해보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되고, 왼쪽은요 삼 엑스 빼기 a가 됐어요. x제곱 음, 빼기 오 엑스 플러스 일 더하기 a는 빵 이랬답니다. 이 방정식의 근이 하나는 알파 하나는 베타 이랬을 거래. 근데 알파 빼기 베타가 루트 오인 걸 이용해서 해보고 싶대요. 그럼 해보자. 알파 더하기 베타는 오고 알파 곱하기 베타는 a 더하기 일이고 이렇게 합니다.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을 하러 가겠죠. 너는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 빼기 두 배 알파 베타, 어머 네 배, 네 배 알파 베타 너를 한 거래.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이니까 이십오 빼기 사에다가 a 더하기 일 이걸 했죠. 그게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이니까 너의 제곱 오인 것 같아. 됐죠? 얘의 제곱 이 오입니다. 넌 오. 따라서 네 배 a 더하기 일 그게 이십. 그래서 a 더하기 일이 오, a는 사. 이렇게 계산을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. 할 수 있겠어요? 그래. 똑같이 이제 하시면 됩니다. 똑같이. 항상 이런 거 풀 때는 여기에서는 뭐 큰 체크할 필요가 없었습니다만 이런 거 체크할 필요가 있다 정도는 기억을 하고 계십시오. 무리방식 문제가 나오면 범위를 좀 잘 체크해서 문제를 푸는 게 기본이라서. 된 거죠? 음흠, 그렇습니다. 이제 수열하겠네요.